졸부 한번 해보세요.
졸?
졸라
<laughs> 졸라. 부.
부러워.
부러. <laughs> 저 생각했어요, 속으로. 졸라 부러워.
이분을 연예인이라고 해야 될지 뭐라고 해야 될까요?
음. 책을 내셨으니 또 작가님이죠?
네, 유병재 님이 이제 책을 내셨는데요.
네.
이 제목이 말장난이에요.
네.
말장난? 무슨 책일까 하고 딱 펼쳤는데 정말 말장난 책이에요.
네.
이 책은 유병재 님의 이행시, 삼행시, 사행시로 이루어진 책이에요.
모음집.
모음집이에요. 그러니까 이 책을 위해서 이제 따로 쓰신 거죠.
음.
우리 다른 연예인들이 이 책을 평가하는 걸 보면 그냥 삼행시로 치부하기에는 너무 컨텐츠가 좋은 거지.
네.
여기 와닿는 내용들도 많고.
아, 약간 촌철살인 짧은 글로.
그리고 약간 그렇지. 와, 역시 몇 개 기억에 남는 제가 삼행시 좀 뽑아왔어요.
아, 기대됩니다.
네. 응원으로 한번 던져봐요.
응,
응, 너 원하는 대로 해.
원. 아, <laughs> 네.
이게 그러니까 이런 식의 그 단어가 딱 어울리는 정도예요.
아, 지, 갑, 갑.
지갑, 지폐들이 갑자기 사라지는 곳.
아, 저 지폐들이 갑자기 사라지는 거.
직장과 장사 두 개가 있어요.
장사요, 장사?
처음에 직장 해봐요.
아, 직,
직장 생활 이렇게 힘들 줄 알았으면 장사했지.
장,
그 다음에 장사로 한번 해봐요.
장,
장사 이렇게 힘들 줄 알았으면 사표 안 썼지.
사. 아, 어, 기발하다.
기발하죠. 저도 사실 뭐 이런 이렇게 했는데 쭉 보다 보니까 이렇게 딱 뒤통수를 때리는
네. 네. 어, 그러니까요. 뒤통수 빠.
제 지금 심정과 비슷한 건데 졸부 졸부 한번 해보세요.
네. 졸?
졸라
<laughs> 졸라. 부.
부러워.
부러. <laughs> 저 생각했어요, 속으로. 졸라 부러워.
그 교보문고 한 줄 평 있잖아요.
네. 네.
거기에 우리 이제 책 구매하신 분들이 유병재 이름으로 막 삼행시 쓰고 계세요 지금.
네. 유,
유병재님
병,
병 주고 제가 왜 이러죠?
제.
<laughs>
저한테 해주세요.
유,
아, 유병재 책.
병,
병맛이지만 재밌네요.
제, 오아이, 아, 나만 낫네.
이거죠. <laughs>
네, 어쨌든 이 책은 그렇게 가볍게 그냥 뭔가를 기대하면서 보면 실망할지도 모르겠지만 기대 없이 보다 보면 오히려 뭔가를 얻어갈 수 있는, 금방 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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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한번 읽어봐야겠다요, 진짜.
제가 이제 이거 특급 비밀인데 이 책의 표지에는 비밀이 숨어 있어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
여기 커버를 싹 벗겨보면 이렇게 돼요.
네. 어, 이게 뭘 의미하는 거죠?
이게 뭘 의미하냐면 노란 머리, 하얀 피부, 검은 수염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누런이.
음, 음. 아, <laughs>
항상 자기가 누렇다고 그러잖아요, 유병재님.
아, 이거 작가님이 직접 이렇게,
직접 이렇게 표지를 하신 거예요.
아, 기발하다, 역시.
그래서 이분은 제가 봤을 땐
이 또한 삼행시라서 이렇게 세 개로 나눈 걸까요?
일 수도 있고. <laughs>
유병재님을 좋아하신 분들한테는 참, 예, 팬북 같은 그런 느낌?
얼굴이네요, 이거 얼굴. 아,
솔 한번 꼭 읽어보세요.
네.